제가 쇼미더머니를 나갈 수 있을까요? <laughs> 전문적으로 배워보니까 너무
어.
어렵지.
어려워요, 어려워요.
그래.
야, 걔들도 개그 못해. 똑같은 거지 뭐.
오, 그러네. 오,
그 새끼들은 뭐 랩만 할 줄 알지 뭐.
그 새끼라니요.
그 새끼 누군지는 얘기 안 했잖아.
그래, 그래, 그래.
난 어렸을 때부터 무척 외로웠던 나. 부모님의 이혼으로 가족들과 봐. 그때 내 나이는 고작 아홉 살. 풍비박산난 집으로 마치 감옥사. 어느 날 티비에 나온 개그 프로그램, 그걸 보고 나는 웃어 기본 프로그램. 깔깔대며 외로움 사기를 이겨내. 내 상처의 유일한 처방전이었네. 인생은 가까이서 보면 비극이라지. 내 과거 가까이서 보면 비극이었지. 난 숨고 싶었지 개구멍으로. 이제는 성장했지 멋진 개그우먼으로. 사람들에게 웃음 주는 게 나의 나. 웃음으로 살릴 거야 나의 디테일. 아픈 사람 치료했던 나이팅게일처럼 motherfucker.
와!